어, 발 똑바로 서고 어, 팔 그냥 가볍게 역시 탁 털고 아예 힘 빼고 유지해 볼게요.
바로 돌려 까버리시네.
여기서 정렬을 먼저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이 팔꿈치 안쪽 부분이 얼마나 안으로 돌아갔는지의 유무 대칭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이게 최대한 정면으로 가 있어요. 인위적으로 고치진 말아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앞으로 정면으로 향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유무 조금 봐야 되고, 그리고 지금 여기 떨어지는 팔꿈치 각이 살짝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그 대칭 유무를 보는 거죠. 근데 일단은 지금 오른쪽이 더 손등이 많이 보이죠? 그리고 지금 오른쪽이 더 안으로 이거 들어간 거 보이죠?
풀 다운 너무 열심히.
음. 그죠? 체크되죠? 이게 정 어려우면 이게 이 공간이 얼마나 없는지 양쪽 대칭을 또 비교해 보는 거죠. 상대적으로 오른쪽 더 많이 그 내측으로 회전되어 있는 그 정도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쪽 그 굴곡근들이 더 이쪽이 벌킹한 거 그것까지 좀 체크를 할 수 있네요. 이쪽을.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측에서의 그 대칭력이 조금 문제될 수 있는 그 여지랑, 그리고 거기서 옆모습으로 볼게요. 옆모습. 각각 이렇게 옆모습 보셨을 때 이게 그 귀에서부터 떨어지는, 우리 저번에 배웠던 그 씨 세븐에서 목이 앞으로 얼마나 나갔는지에 대한 체크랑 귓볼이랑 어깨 이 선 사이가 일직선인가, 그리고 어깨랑 귓볼이랑 팔 중간이랑 팔꿈치 중간이랑 이게 다 일직, 여기까지는 일직선이어야 되는데 벌써 앞으로 조금 더 당겨지면서 이 각은 십오 도 정도 앞으로 가 있는 게 맞긴 하지만 지금 이 손등이 다 정면을 이렇게 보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살짝 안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이 비교를 조금 봐줘야 되고, 그리고 날개뼈 지금 제일 하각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 어, 보통 한 티 세븐을 기준으로 봐요. 근데 그 티 세븐이 제일 다른 뼈보다 튀어나왔는지 유무를 봐야 되는데 오히려 이게 엄청 쏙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 부분 씨 세븐 티 원 언저리가 더 많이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이 무게중심점에 대한 것도 조금 체크를 해보면 너무 좋죠. 그래서 지금 골반에서도 아래쪽 예전에 배웠었던 엘 파이브라든지 에스 투의 그 영역들이 지금 기준점이 앞으로 나와 있는 그 정도가 너무 큰가? 혹은 너무 뒤로 가 있나? 그 부분도 조금 봐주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오른쪽 옆으로 아까 앞에서 봤을 때는 오른쪽이 더 많이 안으로 돌아가 있었거든요. 역시 지금 목보다 귀 옆 앞으로 많이 나온 거라든지, 목이 전반적으로 이에 비해서 앞으로 나온 거라든지, 안으로 어깨에 돈 거라든지, 그리고 지금 손등이 전반적으로 안 보이고 안으로 더 돌아간 그 정도, 여기 도톰한 정도에 대한 거 체크해보고 뒤로 뒷모습 보셨을 때, 그래서 주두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이 팔꿈치의 축이 최대한 조금 더 앞을 향하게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어, 회전돼서 안 보이는 쪽을
이쪽이 더.
체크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간 게 여기도 오른쪽이 더 안 보이지 않아요? 어, 방향을 잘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 두랑 또 삼 두 차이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안쪽으로 회전력에 대한 거, 그리고 손바닥도 지금 새끼 손가락이 살짝 보이죠? 오른쪽은. 정면에서 봤을 때. 그래서 그것들을 정렬점에서 조금 더 그렇게 봐주는 게 좋고, 그리고 여기 조금 앉아볼까요? 어, 의자에 앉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의자에 앉아서 아까 그 이두근이랑 그리고 그 완요굴근이라고 하는 거, 아예 이게 회전 범위 다 안 나오면 엄지손가락만 하늘 위쪽으로 올린 상태로 괜찮아요. 그래서 이쪽 잡고 여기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힘주라고 그렇게 말씀드리시고, 저는 여기 막는 거죠. 최대한 힘 유지해볼게요. 버티는 거, 버티는 거, 버티면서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올렸을 때 어깨가 앞으로 나오지 않는지 그 유무도 좀 봐야 돼요. 이게 아예 힘 빼보세요. 어, 이걸 올리면서 어, 위로 올라가거나 앞으로 이런 식으로 어깨가 나오는 그 보상이 있을 때 어, 조금 더 아까 말한 그 팔꿈치에 잘못된 그 전단력 힘이 또 들어갈 수 있거나, 그리고 이두근에서 생기는 그 건염 조금 더 문제가 될 수 있긴 하거든요. 이거랑 그리고 엄지손가락 하늘로 최대한 올렸을 때 이 힘. 보통 이게 더 힘이 작아요. 근데 확실히 이 힘은 전단력은 엄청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비교를 해볼 거고, 보통 이두근이 두 배 이상 더 강하다고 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 완요굴근도 약하면 약할수록 뭔가 앞으로 아래로 더 떨어지거나 안으로 말릴 수 있는 그 여지가 많으니까 잘 못 쓰면 못 쓸수록. 그래서 여기랑 이쪽 비교해 볼게요. 여기서도 힘 유지.
해먹고 있는데.
그리고 그리고 다시 힘 빼셨다가 엄지손가락 하늘 위 기준으로 다시 힘.
어, 밸런스 차이는 갭, 갭은 이쪽이 조금 더 힘 빼주시고 여기가 차이가 더 많이 나가지고 차이 많이 나는 그 힘에 대한 패턴은 조금 주관적으로 좀 볼 수 있, 아 주관적이 아니라 좀 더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깨가 너무 많이 앞으로 오지는 그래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거 <laughs> 그 이두근이랑 만요굴근 정도에 대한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은 그 수근관 증후군이라고 하는 그 팔렌 테스트가 있어요. 이렇게 손 모아서 아예 구십 도가 될 정도로 완전히 이게 어, 손목이 다 꺾이고 그리고 저리지 않나에 대한 거. 이렇게 끌어내린 상태에서 이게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버티면서 큰 감각 이상이 없다면 그래도 정중신경 부분 손목에서는 괜찮아요.
오, 아픈데?
어, 그것도 손목의 가동성에 좀 영향이 있을 수 있고.
여기가
음,
선생님 괜찮아요?
구십 도 맞아요?
네.
그 이, 이 방향으로도
구십 도 아니에요?
어, 이게 안 나오네.
손등 방향으로도 서로 밀어내서
이게 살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것도 괜찮아요?
어,
네.
어, 이건 괜찮아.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그 아예 테니스 엘보 조금 그 부분 체크를 해본다 했을 때 손등을 위로 이렇게 드는 테스트. 반대로 제 저항 이기면서 이 부분으로 최대한 버텨주시는, 아니, 이, 이기면서 위쪽으로 손목 들어보시는 거죠. <laughs> 손막 소리 나. 그리고 다시 힘 빼고. 특정한 데 문제 아팠던 데 없어요.
없어요. 네.
어, 근데 확실히 이 방향으로 이렇게 조금 더 기울어져서 와서 이 근육이 이 방향으로 확실히 회전이 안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이 회내, 회외를 구십 도 부분에서 시켜보시는 거죠.
어,
자, 구십 도 정중앙에 팔꿈치 아예 유격 없이 붙이고, 그래서 일단은 회외. 오른쪽 손목 조금 더 드랍되는 거 혹시 보여요?
더 끄, 꺾이는 거야?
어, 어, 꺾이는 거. 그리고 반대로.
주행 많이 하시.
그죠?
예.
어, 맞아요, 맞아요.
더 안 오는데?
어, 어, 안 와요. 확실히 가동이, 어, 가동이 조금 더 안 나와요.
이거 원래 돌아가요?
아, 그럼 전체
어, 팔꿈치, 팔꿈치에서. 그래서 손목으로 억지로 하려고 지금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어, 많이 회전돼. 이 돌아가는 거예요?
네.
어,
네, 맞아요. 네, 돌아가는 거예요. 어, 이제 대칭이, 어, 거기까지.
다 돌아왔어.
뭐가 뭐가 돌아가?
어, 그러니까 이게 신전, 어, 신전이 되려고 할 때 조금 더 이 방향으로 조금 더 회외근을 많이 쓰는 경향들이 있는데 그 부분이랑, 그리고 그 악수하듯이 이렇게 해볼 거야.
하나 더.
그래서 여기 이 방향으로 이렇게 힘줄 거고 저는 반대로 지금 돌릴 거야. 자, 그래서 근데 지금 팔꿈치 벌어지고 손목만 꺾여.
팔꿈치 일단은 옆으로 벌어지고 손목 지금 돌아가는 거 보일까요?
부장님 힘이 너무 센 거야.
엄청 엄청 약해요.
아니, 힘이 안, 안 들어가는데?
어, 그래요?
어, 맞아요.
어, 부장님이 센 거야.
힘이 안 들어가.
부장님이 세신 거 아니에요?
부장님 개쎄.
아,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오른쪽 이 차이가 엄청나는 거예요.
힘이 아예 안 들어가.
어.
당했네.
당했어.
<laughs> 엄청 약해요. 지금 오른쪽 문제가 그것 때문에 어깨가 더 앞으로 이렇게
아,
어,
음.
말리는 걸 수도 있고, 뭔가 자꾸 그 상체에서의 비대칭이랑 회전이 나는 이유 중에 그립으로 잡는 그런 운동들이, 바벨들이 좀 문제될 여지들이 있어요.
네.
백 스쿼트 할 때도 마찬가지.
스쿼트, 아니 그 그립도 여기가 좀 손바닥이 아파요.
그래서 그래.
네.
맞아. 저거랑 영향이 있어요.
어허.
저거 안 나오고 더 약해서.
어, 이게 안 되는데.
그래서 그래서 그 가동이랑 그 밸런스 왼쪽보다도 오른쪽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불독그립?
왼쪽 볼까? 여기서도 이 방향. 여기서도 지금 힘. 여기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럼 부장님 되지.
<laughs> 오른쪽 다시. 그 팔꿈치는 손목이 많이 먹혀.
아, 부장님 힘 좀 빼세요.
손목이
아, <laughs>
<laughs>
선생님을 이겨라.
<laughs> 손목이 많이.
부장님 너무 세.
졌어.
그래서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한 번씩 체크를 해보고,
발렸네.
음,
그 다음 이거 다 되면 그 신경 길이 검사 그 다음으로 조금 넘어갈게요. 자, 일단은 각각 그 파트너, 아까 그 파트고 이제 봤을 때 지금 조금만 여기 옷 좀 집어넣을게요.
마이캠 홍, 홍보대사.
어,
왜냐면 지금 옷이랑 어, 몸이랑 조금 더 펑퍼짐해서
일주일 남았어.
살이 진짜 많이 빠졌구나.
일주일 남았어. 일주일 남았어.
아예 힘 뺐을 때 지금 이 팔 안쪽의 부분이 더 돌아가 있는 부분과, 그리고 손 기준 엄지손가락이 앞을 향해야 되는데 아까처럼 어, 손등이 얼마나 더 많이 보이는지에 대한 유무들을 봤을 때 지금 왼쪽보다 오른쪽이 현격하게 많이 돌아가 있는 걸 좀 체크해 볼 수 있어요.
음,
하다못해 이런 골반과의 유격도 지금 오른쪽이 훨씬 더 없, 없는 모양 볼 수 있고, 또 다른 건 이 운반각이 전혀 없어요.
그러네. 빈 공간이.
일자의 이 가상 범위에서 이게 바깥쪽으로 조금 더 돌아가, 어, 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오히려 지금 거의 다 일자로 쭉 떨어지고 있어서 그게 가동 범위 되게 작을 수 있는 그런 케이스긴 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조금 그 상태에서 팔꿈치 완전히 여기까지 구부렸다가 아래 끝까지 내려오게끔 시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손바닥 앞으로 정면 보게 만들어주신 상태.
네.
어, 그리고 어, 여기서도 대칭 정도, 운반각 정도 체크를 해보고 오른쪽이 확실히 더 적죠.
네.
자, 여기서 끝까지 팔꿈치 굽히고 굽어질 수 있는 만큼, 그리고 완전히 끝까지 다 펴고, 어, 이 각도 체크해주고 팔꿈치 구부려서 여기서 이 회외회내 조금 더 볼게요.
여기서 이쪽 갔을 때 wrist drop되는 그 정도도 조금 더 보고 이 정도로 모션은 어깨 영향 조금 더 가는지, 이것까지는 괜찮은데 정적인 상태에서가 굉장히 안 좋다. 모션 확실히 드랍되는 이 부분은 이게 모션이 적어서 그렇기는 한데 아예 내리고 옆모습으로 이쪽 먼저 바라봐 줄게요. 빠지고 여기서도 씨 세븐 대비한 어깨에서 기울기 혹은 목에서 앞으로 나온 그 정도랑 날개뼈 하각에서 지금 이 부분이 제일 많이 튀어나와야 되는데 여기 비교해서 이게 얼마나 혹은 그 들어갔나에 대한 그런 부분, 이게 평평등인지에 대한 그런 구분점이 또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역시 손, 지금 아까 그 오히려 오른쪽인데 그 선생님보다는 조금 더 손바닥, 손목에서는 괜찮지만 지금 팔에서는 구분 정도가 조금 더 앞으로 구부러져 있는 이 정도라든지, 그리고 오른쪽 반대로 왼쪽 어, 여기서는 오히려 손이 조금 더 손등이 이렇게 보지 못하고 약간 더 안으로 구부러져 있는 게 아까 앞에서 봤을 때와는 좀 다른 점이에요. 그래서 이 손목에서의 문제가 조금 더 심한가? 팔꿈치에서의 문제가 좀 더 심한가? 그런 것들을 조금 염두에 둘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반대로 등 뒤가 보여지게. 그래서 이 주두라고 하는 부분이 중앙 정면으로 와 있나에 대한 거랑, 그리고 지금 이 부분도 새끼손가락 날면이 정중앙에서 반듯하게 있나에 대한 거. 근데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왼쪽이 조금 더 오히려 돌아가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우리 봤을 때 오른쪽 조금 더 돌아가 있는 부분들은 어깨랑 그 위쪽에서 훨씬 연관이 많을 수 있고, 여기서 오히려 단독으로 봤을 때는 팔꿈치만은 어, 왼쪽이 조금 더 연-, 지금 문제가 클 수 있는 상태이긴 하네요. 자, 의자에 앉아보 기준에서 여기서 역시 김 선생님이 지금 봐야 되는 거 그 이두근이랑 그리고 그 완요골근이랑 어, 체스트 좀 더 해볼 건데, 여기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버텨볼게요. 그렇죠? 아예 다시 힘 빼보고, 그리고 힘 줘보요. 저 이겨봐요. 지금 손목 드랍되면서 올라가고 있는 어, 이 부분이랑 어, 맞아요.
도발하시는데.
그리고 다시 힘 빼고 엄지손가락 하늘 위 팔꿈치 붙인 상태에서 어깨 너무 많이 들썩이나 움직이나 그것도 체크를 해주고, 자, 여기서 힘 오, 그 아까 밸런스는 그 사실 봉성 선생님보다 더 오히려 차이가 되게 적, 적은데 왼쪽 볼게요. 대신 이두근이 엄청 약해요.
음,
이두근이 약하면 약할수록 생기는 그 문제들은 일단은 완요골근은 이게 이 끌리는 그 부분에서 확 떨어지기가 쉽고, 이두근 같은 경우는 어, 이 해외 근육들 중에 하나인데 이 부분이 약하면 약할수록 supinator라고 하는 아까 팔꿈치에 단독으로 이 부분 붙어있는 그 부분이 엄청 과하게 쓰여서 그 신경들이 압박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랑 이 부분 똑같이 힘. 다시 힘 빼볼게요. 약간 어깨, 어깨 부분 좀 주목해볼 필요가 있네요. 다시 힘.
어, 딸려오네.
나오네, 나오네.
어, 그죠.
딸려오네.
딸려요. 그러니까 힘이 약한, 약하니까 벌써 이게 순수하게 올라가는 힘이 아니라 내 몸쪽으로 자꾸 이렇게 붙여버려요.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이 부분을 엄청 보상으로 많이 쓰, 써버리네요.
어,
훨씬 약해요, 지금. 그리고 여기서 다시 힘.
여기 딸려오네.
이 차이가 너무 심하네.
음,
그리고 다시 제자리. 조금 둘 다 약한 그 부분.
이두가,
현격하게, 맞아요. 어깨로 그래서 몸으로 확 딸려가는 그 회전량이 여기서 좀 나오는 가능성이 되게 큰 거 보이고, 그리고 거기서 손목만 이번에는 손, 엘보 이 신전근들 체크를 해볼게요.
이두 운동을 하면 되나?
손목 위쪽으로 거의 이 힘을 못 써서 손가락이 이게 펴지는 그 정도가 굉장히 크네요.
음,
다시 힘 빼고. 어, 이거 자체가 진짜 많이 지금 기능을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크고, 지금 악수하듯이. 네. 그리고 그래서 이쪽으로 돌릴게요. 전 반대로. 자, 힘. 어, 팔꿈치 벌어지는 거랑 손목 꺾이는 그 정도.
어, 아유, 부장님.
그리고 다시 왼쪽.
너무 세.
<laughs> 왼쪽은, 왼쪽은 아예 더 훨씬 더
아, 뭔지 궁금해지는데?
네.
<laughs>
조심하세요.
아,
여기서도 힘.
까불면 안 되겠다.
손, 손가락. 손가락 보세요.
아, 손가락이 이렇게
네. 이게 너무 약할 때는 손가락 이 중지만 들어볼까요? 아예 안 들려.
어, 어,
지금 이게 보상으로 너무 크고, 그래서 아예 맞아요.
그 선생님 손이 너무 세게 누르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이 기능들이 <laughs> 이 기능들이 어, 그만
중지가 되게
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단독으로 올렸을 때 <laughs> 그래서 이 편차들이 조금 많이 정정이 돼야 되는 그런 케이스라서 바꿔서 조금 체크를, 어?
얘는 이렇게 많이 올라가신다.
체크를 해볼게요.
아니, 얘만 안 놀라봤는데?
부장님 아까 이것만.
자, 파트너끼리
나 버티라고?
양쪽.